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 일 어, 금요일입니다. 아, 벌써 이제 어, 주말장이 됐습니다. 어, 어젯밤 뉴욕장, 오늘 아침 아시아장, 골드는 어, 보합장이고 실버는 소폭 하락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피피아이 지수 나왔고 그 다음에 주간 실업보험 청구 어, 지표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자, 피피아이 지수는 생산자 물가 지수는 예상보다 상회를 어, 나타났습니다. 근데 에너지와 식료품을 뺀 나머지 부분에서는 오히려 코어 피피아이 지수는 어, 상당히 좋게 나왔다. 거의 뭐, 어, 피피아이 지수와 상당, 아, 그 씨피아이 지수와 비슷한 형태의 에, 그, 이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결과적으로 피피아이 지수가 높게 나온 가장 큰 원인은 국제유가, 예, 그게 가장 큰 원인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점검하고 어, 나머지 상황들을 좀 어, 보면서 체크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아, 국제시세 일 트로이 온스당 천구백십일 불 사십삼 센트, 일 그램당 육십일 불 사십오 센트, 일 킬로그램당 육만 천사백오십삼 불 팔십육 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어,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삼십오만 원, 팔 때가 삼십일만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구천삼백십칠만 칠천 원, 구천삼백십칠만 칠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이 불 육십팔 센트가 지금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사천이백육십 원, 팔 때가 삼천삼백이십 원, 일 킬로그램 실버 바 소비자 가격은 백십칠만 육천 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는 어제 뭐 골드도 역시 뉴욕장에서 한번 출렁거렸는데 어, 더 반등을 못했어요. 골드는 바로 출렁거렸지만, 뭐 비슷한 흐름 때 출렁거렸지만 반등해서 보합장을 지금 이제 유지를 하고 있고, 실버는 어, 반등을 골드만큼 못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제 실버가 또 새로운 저점 어, 이십이 불 삼십이 센트까지 찍고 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일장 기준으로 봐보면 골드를, 어, 골드는 어제 뉴욕장 피피아이 지수 발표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이 내용이 있었지만, 어, 다시 이 천구백 불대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 걱정했지만 반대로 청, 어, 상승해서 천구백십일 불대를 유지를 하고 있다. 지금 씨피아이 지수가 상당히 에, 이, 그 마이너스, 아, 상해로 나왔고 또 피피아이 지수도 상해로 나왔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음, 달러도 반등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골드는 굉장히 선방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미 증시 상승을 했습니다. 삼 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고, 오늘 아침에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가 백오 점 공이구예요. 뭐 백오 포인트, 최근 들어서 가장 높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백오 포인트 이 정도 백오 점 공이칠에서 어, 골드가, 어, 지금 현재 천구백십 불대 유지는 상당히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미국채 수익률도 오늘 아침에 사 점 이팔이 어제 사 점 이삼일입니다. 안 빠지고 소폭 상승했는데 골드도 상승, 아, 달러도 상승하고 국채 수익률도 상승하면 골드가 조금 빠질 수도 있는데 어제 골드는 상당히 선방했다. 예, 왜 선방했는지가 아마 설명이 충분히 되리라고 봅니다. 자, 오늘 아침에 환율이 천삼백이십구 원, 어제 천삼백이십오 원이었죠. 사 원이 올랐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달러가 강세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오늘 아침에, 어, 이천육, 이만 육천오백 불, 이만 육천팔백 불대를 찍고 지금 내려왔는데, 상당히, 어, 비트코인이 씨피아이 지수 나온 이후에, 어, 계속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어쨌든 뭐, 어, 어제 천삼, 이만 육천삼백칠십이 불인데 오늘 아침에 이만 육천오백육십삼 불, 어, 조금 지금, 어, 어제 정점 이만 육천팔백 불 찍고 조금 하락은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어제와 비교하더라도 상승을 했다. 상승의 흐름이 이 비트가, 어, 아직까지 안 꺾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예. 예상에서 조금 빠졌지만 아마 여기서 또 반등할 가능성도 있고 하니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반, 전반적인 시장에서 봐보면, 어, 비트가 이번에 씨피아이 지수 나오고 난 이후에 반등을 했다. 뭐, 뭐 월가에서는 조금 반응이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더리움도 오늘 아침에 천육백이십팔 불이 어제가 거의 뭐 동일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유럽 은행에서, 유럽 중앙은행에서 이십에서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뭐 십 회 연속 지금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했다. 어쨌든 지금 유로존은 뭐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기 때문에, 어, 어쨌든 그걸 잡기 위해서는 어, 인플레이션을 계속, 어, 진행하고 있다. 요렇게, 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빨리 유로하고 좀 살아나야 달러를 눌러줄 건데, 예, 조금 답답하긴 합니다. 어쨌든 뭐 금리 인상을 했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 뭐 미국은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거의 뭐 시장 예상이 금리 인상은 없다 쪽에 무게가 실리니까, 어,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팔월달 피피아이 지수, 어, 이 생산자 물가 지수가 나왔는데 예상이 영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 있는데 영 점 칠 퍼센트 나왔어요. 그 상당히 그 오버돼서 나온 거죠. 높게 나온 거죠. 그런데 이제 코어 피피아이 지수, 어, 국제 유가와, 어, 식료품을 뺀 나머지는 예상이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영 점 이 퍼센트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어, 결과적으로 원인은, 어, 국제 유가다. 어, 지금 이제 팔월 달에 생산자 물가 지수나 피피아이 지수는, 아, 그 씨피아이 지수나 피피아이 지수는 국제 유가 외에는, 어, 지금 인플레이션 특별한 게 없다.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지금 구월 달에 금리 인상도 거의, 예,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어, 더블유티아이유 말고도 브렌트유가 오늘 아침에 원유가 구십 달러를 돌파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왔습니다. 유가가 지금 너무 많이 오르고 있어서 뭐 좀 걱정이긴 하지만 뭐 곧, 어, 미국의 비축 물량을 풀든지 뭐 방법을 쓰겠죠. 우리 한국에서 이거는 뭐 어떻게 해가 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예, 잘 마무리될 거라고 봅니다. 모건 스탠리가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가 나온 이상, 에, 씨피아이 지수를, 씨피아이 지수가, 아, 결과를 봤을 때 연준에서 아마 금리 인상 종료를 시사할 가능성이 많다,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종료를 시사를 한다, 이 얘기는 내가 볼 때는 뭐 안 할 겁니다, 연준 파월 의장은. 그런데 거의 이 종료 시점에 왔다, 이런 걸 이제 모건 스탠리에서 얘기를 한 거고, 어, 금리 인상 사이클이 종료, 종료할 시점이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이런 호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이제 피피아이 지수 외에도 이제 두 가지가 더 나왔는데, 하나가 실업보험 청구 예상보다 하회했다. 뭐 이거는 소비자 시장이 굉장히 탄탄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소매 판매가 아, 그 예상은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영 점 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소매 판매 시장도 상당히 탄탄하다, 뭐 이런 걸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피피아이 지수까지는 뭐 괜찮고, 노동시장, 소매시장은 상당히 탄탄하다. 뭐 또 일부는 어, 미국이 연착륙이 이, 연착륙이 멀어졌다 이런 얘기도 들리긴 하지만, 노동시장과 소매시장을 봤을 때는 뭐 상당히 미국 시장은 좋다 이렇게 예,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어, 상당히 러시아의 군인들이 귀순 의사가 엄청나게 예, 많이 이, 발생되고 있다. 어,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어, 이 귀순의, 귀순을 밝힐 수 있는 그런 공개적인 사이트나 뭐 요즘 에스엔에스나 이런 쪽에는 어, 귀순 의사를 표시하는 게 정말 폭주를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러시아 내에 에, 뭐 여러 가지 반푸틴 정서가 지금 굉장히 높아지면서 레지스탕스 이런 활동을 하는 어, 이 사람들이 상당히 동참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자체 조직, 조직화가 되고 있다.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흑해 공격도 그러한 그 러시아 내에 있는, 사실 크림반도는 우크라이나 지역이, 어, 나라였기 때문에 그 러시, 그 크림반도 내에 있는 그, 그 반푸틴 세력들이 그런 정보를 다 줬다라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공격을 했는데, 어, 지금 흑해 군기지를 공, 공격했는데 상륙함 한 대하고 잠수함 한 대가 완전히 박살을 나버렸다. 예. 그리고 뭐 워낙 장수가 크, 컸지만, 어, 어쨌든 뭐 큰 피해, 큰 피해가 어, 입혔다. 이렇게 이제 피해가 러시아 쪽에서는 발생을 했고, 우크라이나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승전보가 나온 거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내외적으로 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그래서 전쟁을 빨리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좀 많이 끌리고 있는 것 같고, 우크라이나에서는 전반적인 어, 전시에서는 승전보가 계속 들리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음. 자, 뭐 어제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피피아이 지수, 어, 씨피아이 지수가 나온 이후에 어제 뉴욕장을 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어제 뉴욕장으로 봐서는 어, 상당히 등락은 있었지만 어, 골드는 상, 상당히 선방했고요. 이 정도면 어, 내용은 괜찮을 것 같다. 피피아이 지수도 어, 국제 유가 외에는 뭐 특별한 어떤 내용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코어 어, 피피아이 지수는 거의 예상대로 보합했기 때문에 어, 전반적인 부분에서는 어, 시장이 오늘 주말장을 지나면서 상당히 안정화가 될 가능성이 많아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하면 아마 자산시장은 반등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주말입니다. 아, 주말장이고 주말에는 비가 온다 그러죠. 예, 어쨌든 비가 오게 되면 이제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더 어, 차가워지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남부 지역에서는 지금 가을 장마라고 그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날씨가 어, 흐리고 후덥지근합니다. 예. 자, 어쨌든 뭐 어, 주말장이 왔습니다. 주말이 됐고 오늘 러시, 아, 저 뉴욕장 잘 체크해야 됩니다. 잘 체크하면서 오늘 이제 어떤 시장이 또 월가가 반응할 거냐 이게 중요하고, 주말장은 월요일날 장을 이제 항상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에, 수요일날 씨피아이 지수, 어제 목요일날 피피아이 지수가 결과적으로 오늘 저녁에 뉴욕장과 월요일에 장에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되면서 어, 시장은 방향을 설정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하시면서 응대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골드 실버 시황 분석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 어, 월요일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버, 어, 지금 실버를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오히려 어, 어, 이, 이십이 불 육십 불 대 예, 지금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요렇게 보시고 전략적으로 잘 움직이시면서 어, 매수 전략은 항상 그러죠. 제가 소액 예, 삼삼삼 법칙으로 이삭 줍듯이 그렇게 예, 매수 전략을 펼쳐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